나는 대한민국의 해결사 오기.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한국과 프랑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오신 청년 혁신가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큰 스타트업 캠퍼스인 스테이션 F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곳에서 다양한 국적과 배경을 가진 청년들이 연대의 정신으로 인류의 문제 해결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세계는 수많은 도전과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공급망 교란, 에너지와 기후 위기, 보건과 디지털 격차는 세계 시민의 자유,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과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오직 자유의 정신과 연대에 기반한 끊임없는 혁신이 요구되고, 무엇보다 우리 미래 세대 여러분께서 자유주의와 국제주의에 기반한 혁신 마인드로 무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 세계 많은 미래 세대들이 서로 교류하고 협력하며 새로운 트렌드와 기술을 주도하고 있는 스테이션 F는 국제주의와 혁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은 글로벌 시장의 혁신을 이끄는 주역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이 프랑스 파리의 스테이션 F에서 스타트업의 꿈을 키우고 프랑스 인재들이 대한민국 기업의 incubating을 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미래가 이미 우리 앞에 성큼 다가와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여러분과 함께 보편적 가치를 기반으로 한 국가 간 연대와 협력을 통해 여러분의 혁신 여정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지난달 저는 서울에서 샤를 미셸 EU 상임의장, 폰데어 라이엔 EU 집행의장과 뜻깊은 만남을 가졌습니다. 세계 최대 다자 연구혁신 구상인 호라이즌 유럽의 가입을 추진하고 혁신을 통한 기후변화 대응과 디지털 협력을 위한 한 EU 그린 파트너십과 또 한 EU 디지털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한국과 EU는 여러분들의 훌륭한 사례를 거울 삼아 글로벌 연대를 통한 혁신 창출, 혁신을 통한 글로벌 위기 극복에 앞장설 것입니다. 저와 대한민국 정부는 청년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도전하고 그 도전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도전, 여러분의 협력과 연대와 혁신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이끌 것입니다. 마음껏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의 도전을 힘껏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